안녕하세요. 네. 아, 네, 저희는 오늘 꼼지락 발전소의 지방분권 플래시몹을 하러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너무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대구 시민들하고 함께하니까 너무
네, 굉장히 방청객 네, 감사합니다. 플래시몹 열심히 한번 연습하고 있습니다. 지방분권 하면 화이팅 할게요. 자, 지방분권 플래시몹 화이팅! 안녕!
Audio Jungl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udio Jungle.
조금 궁금하고 또 플래시몹이 어떤 것인지 몸소 한번 체험하고 싶어서 왔어요. 또 지방 분권 운동도 활성화시키고.
대전, 부산 찍고 아하 이 노래잖아요, 맞죠? <laughs> 네, 이 노래인데.
일반 시민분들 지원해서 주신 분들 계시고요. SNS 통해서 지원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저번에 저희가 지방분권 뮤지컬 공연할 때 거리에서 직접 지원해 주신 분들 계시고요.
내가 할 줄 모르고 몸치거든. 몸치라서 그렇지. 몸이 안 따라서 그래요.
너무 재밌고요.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할 때마다 하고 있을 때. 그리고 SNS 통해서 왔는데 이런 게 있으면은 계속 참여해보고 싶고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첫날보다 일찍 와주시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없더라 팔쭉 헛쓰고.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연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연습할게요. 노래 신나게 따라 부르세요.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인데 특히 어떻게 보면은 이게 놀라운 거는 남녀노소 굉장히 다양한 계층의 우리 대구 시민들이 동참을 해가지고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우리 자치분권이 대구를 중심으로 잘 되겠다, 그런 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만나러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찾아봤지만 하우 아무데도 가본 것이 없더라.
네, 됐습니까?
아니. 정일이 뒤에. 그렇지 않나?
내 님은 어디에 있나? 해성에 있나? 제주에 있나? 청진에 있나? 평양에 있나? 남북이 가로막혀 갈 수가 없네. 돈을 대면 찾아온다던 그 사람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 그리움에 눈물이 맺혀 어느새 벌써. 그님을 찾으러 해성 해주 청진 평양 가고 싶지만 아무데도 갈 수가 없더라. 원통하구나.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그님을 만나러 서울 전주 광주 목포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네, 너무 즐겁고 시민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큰 일을 치렀는 것 같습니다. 너무 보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고 여러 사람들과 함께 마음을 맞추어 하니 우리 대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지방분권 확산을 위해서 많은 대구 시민들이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저희도 함께 하게 된 것을 굉장히 뿌듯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방분권 화이팅!
지방분권 화이팅!